아, 그래서 이거 뭐, 아, 참네. 110쪽 하겠습니다.
네.
자 띄우고 여인 띄우고 가이 띄우고 선 이어든 필사 띄우고 반지하시고 이후 띄우고 화지르시다. 첫 번째요. 공자께서 여인 사람과 더불어 남과 더불어 가이선, 이때 이자도 연결사기 때문에 가짜로 수를 해야 되겠죠. 노래를 부르는데, 노래를 부를 때, 그때 남이, 그 중에 남이 잘하거든. 노래를 부르는데 그런데 잘하거든. 남이 잘하면은 반드시 사지 그때 이 지자 뒤에 대명사 생략돼 있죠. 사지가 생략돼 있죠. 그로 하여금 이 말이죠. 그로 하여금 반지, 이것도 대명사죠. 그로 하여금 그것을 반복하게 했어. 반드시 사지 그로 하여금 그 노래를 반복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 후에 익숙해지면 화지 그걸 따라 불렀어. 화하게 따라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시 공자는 음악의 매니아예요. 두 번째, 자왈 문막 띄우고 오 띄우고 유인야 궁행 띄우고 군자는 주고 띄우고 미지 띄우고 유득호라. 공자 마시기를 문은 학문은 막야 뭐 하지 않게 추측사라고 봤어요. 뭐 하지 않게 내가 남과 같지 않겠는가? 막야 추측사로, 막야를 추측사로 않겠는가? 그러나 궁행 몸소 행하는 군자는, 몸소 행하는 군자는 군자답게 실천하는 거죠. 이게 궁자는 몸신자고 그 다음에 육자인데 이건 활궁자가 같다는 것은 몸을 활처럼 당겼다 놨다니까 실제 행동을 한다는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몸궁자는. 이 신자는 뭐냐? 그냥 몸이에요. 그냥 몸. 몸 됨이라고. 궁자가 들어가는 이유는 활궁자가 들어가는 게 행동이 첨부되어 있다는 겁니다. 활궁자에서는. 그러니까 몸소 행동하는 거죠. 행동하는 것은, 행동하는 군자에는 곧, 자, 앞에 는자가 토시가 되면 이 적자는 이거는 곧이라는 뜻이 곧. 곧 이 말이죠. 연결사는 면이에요. 토시가.
곧 이 말이죠. 곧 나는 아직 얻은 것이 없다. 아직 얻은 것이 없다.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해서 행동 못 따라, 지행이 못 따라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미유 득지예요. 기본구조는 아직 그것을 얻음이 있지 않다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걸 도치신 거예요. 미지를 강조하게 도치신 거죠. 이렇게. 도치가 된 거죠. 늘 말씀드렸지만 강조하기 위해서 도치를 한 거예요. 강조하기 위해서. 강조법이에요. 없다. 얻은 것이 있는 것이 이 말이거든요. 그것을 아직 나는 얻은 것이 없다 이 말이죠. 다음 세 번째 자왈 약 띄우고 성녀 띄우고 이는. 자, 여기서는 이게 여자가 들어갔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또 명사와 명사를 해야 돼요. 이게 들어가면 무조건 명사와 명사를 했어야 돼요. 약 띄우고 성녀 띄우고 이는 주고 띄우고 기감이리요. 억 띄우고 위지 띄우고 불염하며 회인 띄우고 불고는 즉 띄우고 가위 띄우고 운이 띄우고 이인이라. 공서화 띄우고 왈 정유 띄우고 제자 띄우고 불능 띄우고 하계로소이다. 자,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약자는 같은 약자입니다. 같은 약자. 성인과 인과 같은 것은, 성인과 인과 같은 것은 이 말이죠. 즉 성인과 인과 같은 것을 말하면 이 말이죠. 같은 것은 이것도 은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곧적자가 돼야 되겠죠. 곧 내가 어찌 감히 자착했나기야. 곧 내가 어찌 감히 자착했나. 억은 약간의 이거 말세를 돌린 건데 억양사인데 이거 약간 반대적으로 뭐 그렇지만 그러면서 말을 한번 이렇게 돌릴 때 쓰는 발어사예요. 그렇지만 하지만 이런 뜻이요. 하지만 그것을 하는 것, 성과 인의 끊임을 추구하면서 공부하는 것은 싫어하지 아니하며 회인불건, 또 남을 내가 아는 만큼 남을 가르치는 것에 게으르지 않는 것, 그것은 곧 또 곧이죠. 은이니까 곧 이 말이죠. 곧적자 곧 가히 운이 그렇다고 이를 뿐이다. 이것 강조법인데 이게 운, 이, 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 건데, 이 두 개다가 뭐냐면 뿐이자 행동인데 강조법이에요. 한정사로서. 가위 그렇다고 이르를 뿐이라 이 말이죠. 저 가위, 저 말하자면 그렇다고 이를 뿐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공서화, 제자인 공서화가 정은 바로 정자예요. 부사가 돼요. 문장 앞에는 바로 정자 굉장히 많아요. 바로. 바로. 그러니까 바로 그 다음에 유자를 이거 바로사인데, 바로사인데 여기는 이 시자로 해석하라. 유자를 바로사지만 이 시자로. 바로 그것이, 즉 이것이 제자들이 배울 수 없는 것입니다. 이거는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깨달아서 행동을 하는 거니까, 공부해서 깨달아서 하는 거니까 이거는 배워서 되는 게 아니죠. 이거는 공자가 말하는 이 세계는 스스로 깨달아서 행동을 나오는 거니까 행동에서. 그거는 공부를 안 되는 거죠. 네 번째, 이거는 굉장히 유명한 구절입니다. 자 띄우고 질병 여신을 자로 띄우고 청도한데 자왈 유자 자로 띄우고 대왈 띄우고 유자니 내왈 도이우 띄우고 상하 띄우고 신기라 하니라. 자왈 구지 띄우고 도 띄우고 구일이라. 자, 공자가 질병인데 이때 질자는 이 빠를 질자면서 심하다 합니다. 이게 병이 아주 깊이 든 걸 말해요. 질병은. 이 질자는 이 화살시니까 외상을 말하는데, 외상. 외상인데 외상을 화살 갖다 쓰면은 금방 다치잖아요. 그래 빠를 질자야 돼. 빠를 질자. 빠를 질자니까 심할 질자도 되고. 그래서 질병은 심한 병이에요. 심한 공자 심한 병을 앓으시거늘 자로가 청도 청한다는 것은 이렇게 권한다는 거죠. 기도를 권해서 기도를 청했다는 거야. 그랬더니 공자왈 유좌. 자, 이 저자는 축약이라 그랬죠. 축약. 시어의 축약이에요. 대명사 있는 거예요. 대명사가. 대명사가. 그러니까 공자가 그런 것이 있었던가? 이 말이죠. 저자는 무조건 이게 이 저자로 발음하면 무조건 이 두 자의 축약이에요. 두 자가.
그런 것이 있었는가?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랬더니 자로가 대해서 말하기를, 그런데 이 책에서 보니까 참 적어놨는데 지호와라 해가지고 지호와의 축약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지어의 축약이 일반적이에요. 지호는 이 선생님들이, 이 책을 지은 선생님들이 좀 이렇게 호자 의문사를 갖고 오기 위해서 한 거예요. 저자를 지어의 축약인데 지어의 발음이 된데 이 책에 선생님 설명한 거는 지호로 했네요. 참고 지호로. 이 호로 한 이유는 의문사를 갖고 오기 위해서. 의문사를. 그런 것이 있었는가? 그랬더니 자로가 대해서 말하기를 유자이다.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로 이야기죠. 뇌왈. 뇌라는 것은 옛날에 그 지방에 그 쓰는 문이에요. 지방문. 다시 말해 덕행이나 공적 같은 걸 들어가지고 천지신명한 제사 지낼 때 지방 써가지고 하는 지방 올리는 그 글이 뇌예요. 그 뇌문에 옛날에 지방에 올리던 신에게 올리는 제문에 뇌문에 도 너희 이때 있다 너희 자에 또 너희 자 너희. 그러니까 도이는 너를 기도했다는 거죠. 너를 기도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우자가 있으니까 우자가 이거 전치사를 했잖아요. 그 뒤에 걸 받을 거야. 또 뒤에 거. 그러니까 저 위에 있고 아래에 있는 천신과 땅귀신에게 너를 기도했다 이 말이 있다는 거예요. 우자 때문에. 그러니까 상은 신에 해당되고 하는 기에 해당되게 땅귀신 기자. 그랬더니 자왈 공자 말하기를 굳이 나의 기도는 오래되었다. 이게 유명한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기도는 오래됐다는 것은 사람의 마음속에 누구나 천이 있는데 하나님이 있는데, 그러니까 늘 자기 내적 대화를 하면서 사는 것이 기도한 지 오래됐다는 거예요. 늘 삶을 살아가면서 자기 몸이 신전이 신전. 누구든 자기 몸이 신전이 돼가지고 그 신전 속에 내재하고 있는 신성, 영성을 갖다가 항상 모시며 기도하고 사는 것이 바로 삶이, 최고의 삶이죠. 영혼이 맑아지고. 그게 바로 이 말이에요. 나의 기도는 오래됐다. 내 몸을 신전을 삼아서 내 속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한 지가 오래됐다. 이 말 똑같은 거죠. 그럼 다섯 번째, 사이 띄우고 불선하고 금즉 띄우고 권위 여기 띄우고 불선야론 영 띄우고 고야니라. 자, 공자 말하기를 사치하면 이거는 연결사예요. 면.
사치하면 불손해, 공손하지 않아. 왜냐하면 사치하는 건 자기 잘났다고 하는 것도 교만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사람이 사치를 부리는 것은 남한테 자기를 과시하게 되는 것때 그거는 공손하지 못해. 사치하면 공손하지 못하면 공손하지 못해. 그 다음에 검죽고려. 너무 검소하면 사람이 고려해. 융통성이 없어. 남한테 베풀 것도 베풀고 뭐 이렇게 도와야 하는데 그게 꽉 막혀있어. 고려해. 아주 고차고 돼, 고려해. 그 다음에 문법 구조에서 많이 쓰는 거죠, 이거. 2학년 때 나왔어요. 여기 0, 여기 0. 무엇 무엇 하기보다는 차라리 뭐뭐 하기 낫다. 무엇 무엇 하기보다는 이 차라리, 이 영자는 차라리 영자예요. 차라리. 차라리 0. 무엇 무엇 하기보다는 차라리 뭐뭐 하겠다. 이건 많이 나오는 문법입니다. 그 불손하기보다는 차라리 고로하겠다 이 말이죠. 다시 말해서 사치 부리며 자기 잘난 체하기보다는 차라리 고로하고 고로 사겠다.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자, 군자는 탄 띄우고 탕탕이요, 소인은 장 띄우고 척척이라. 이것도 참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이 군자란 것은 이게 도대체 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군자는 손우자거든요. 그 다음에 요게 지휘봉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옛날에 벼슬윤자, 윤씨는 원래 벼슬윤자입니다. 벼슬윤자. 그러니까 손에 지휘봉을 쥐고 있는 사람은 자기 논리를 갖고 있는 사람, 논리를, 자기 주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자기 논리 말하는 거. 그리고 자기 확실한 자기 삶의 논리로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군자예요. 그러니까 주체성이 확실히 잡힌 사람이에요. 군자는. 자기 삶에서. 이 지휘봉을 갖고 세상에 끌 많고 자기 논리 확실한 사람이에요. 그게 군자예요. 그러니까 이런 군자들은 탄, 탕탕이야. 이 탄은 어떤 거냐면 걸림이 없다는 소리인데 흑토자인데 그 다음에 땅 위에 해가 돋아, 해가 돋아, 이 땅인데 땅에 해가 돋아나니까 아침 단자인데 이게 해똥을 따는데 마음이 걸릴 게 없는 상태가 탄이에요. 걸림이 없는 거야. 탕탕 거. 그리고서 탕탕을 너그럽다는데 그냥 끓을 탕자인데 하여간 이건 너그럽다 해야지. 그러니까 마음이 확 열려가지고 무엇이 다 이렇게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탄탕탕이야. 받아들인 거.
그 소인은 장은 늘 길게 오래도록 늘 척청이라. 걱정할 척 슬플 척자 늘 늘 걱정해. 사람이 걱정한다는 것은 어떤 데 집착이 강해서 오는 거야. 집착이. 그 소인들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기 사욕에 대한 집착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늘 근심 걱정 산다는 거예요. 그 말하는 거예요. 그럼 7번. 온이 띄우고 여하시고 위 띄우고 불명하시며 공이 띄우고 안일으시다. 공자는 굉장히 따뜻하시면서 역시 이 자 때문에 수로를 다 해석해야 되겠죠. 따뜻하시면서 그 다음 여자는 좀 엄숙하고, 근데 이 여자의 해석은 한 20여 개가 됩니다. 굉장히 많은 글자 여자가. 그래서 여자를 해석하는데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온이 여, 여자는 뭐 힘쓸 여자, 바를 여자, 뭐 숫돌에 갈 여자, 뭐 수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 20여가 있다니까. 그래서 항상 온화하면서도 사람이 온화하면 너무 늘어지거든. 굉장히 사람이 따뜻하면 늘어지는데, 그렇지만 늘어지지 않고 그래도 뭔가 엄숙해 따뜻하면서 무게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위이 불명이라. 이 위자도 재미있는 건데 이 계집여자가 주인 계집여자. 계집여자 위에 요게 하나를 걸 거야. 집안에서 여인이 딱 중심을 잡았을 때 그 집안이 무성해지는 거예요. 잘 되는 거죠. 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번창할 번자도 이게 그 어머니죠. 어머니 때문에 그 집안이 번창하는 건데, 사람의 위험이 있다는 것도 그 집안의 여인이 딱 중심을 잡았을 때 그 가정이 딱 위험이 서린 거예요. 그래서 나온 거예요. 재밌는 글자 이거죠. 그러니까 뭔가 위험이 중심이 있음에도 사납지 않아. 무서운 게 없어. 그리고 공이 아니라 공손하면서 편해. 공손함이 지나치면 사람 비굴해지거든요. 그러나 공손 그 자체가 따뜻한 마음에서 하기 때문에 옆에 사람 편안해. 공손한 게 비굴한 것이 아니라 편안해. 그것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읽겠습니다. 예.
선생님, 그런데요.
예.
논어에서는 여자를 상당히 존중하는 게 많은데 왜 우리 그 조선시대나 이런 데 보면 그 이렇게 남존여비라고 해서 여자를 그 존귀하게 여기지 않았을까요?
예. 예.
그게 그 잘은 모르겠지만도 그게 그 송대 이후로 신유학에서 해석을 한번 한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러고 그 재산 분배된 이런 거 보면 그 조선제도 굉장히 공평했다 그러거든요, 실은요. 예. 그런데 그 신유학에 빠진 일본 사람들 그렇지만 근본적으로 아마 그렇지 않지 않았나. 모든 재산이든지 관리든지 전부 다 그 똑같이 했다고 나오는 거니까 오히려 요 근세 와서 재산도 남녀 막 나누고 막 했지 장수 많이 주고 했지만도 조선시대 때는 거의 뭐 예, 그랬다고 말하니까 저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그렇지. 그러니까 관리를 임용하거나 뭐 과거를 볼 수 있는 자격을 주거나 뭐 그런 게 전혀 없었잖아요.
예. 전혀 없었어요, 그거는. 그게 이제 그 이 모계 사회에서 부계 사회로 넘어오면서 마지막 정점이 된 것이 아마 그 이 그 성약 이후로 온 요 근세 사회에서. 그래, 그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도 그랬거든요. 유럽도 여기는 완전히 종처럼 무시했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 목사도 여자한테 안수를 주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몇 년 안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모계 사회에서 부계 사회로 넘으면서 그 이 혁명들이 그 산업형 혁명들이 오면서 거의가 다 이 남자들 이 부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면서 힘의 중심의 사회에서 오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뭐 구체적으로 모르지만도 하여간 예.
아, 진짜 논을 읽다 보면 여성들 굉장히 존중했는데 실체는 그게 아니어서.
<laughs> 사상 혁명이 지금 나와야 돼요, 좀 더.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여인, 가이, 선, 여든
자, 여인, 가, 이, 선여든
필사 반지하시고
필사 반지하시고
이후 화지러시다.
이후
화지러시다.
자왈 문막 오 여인야.
자왈 문막 오
여인야.
유인야.
유인야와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유인야. 예. 아이고, 유인야 죄송합니다. 같은 유자입니다. 유인야. 궁행군자는
궁행군자는
주고 미지 유득호라.
주고 미지 유득호라.
자왈 약 성여인은
자왈 약 성여인은
주고 기감일이요.
주고 기감일이요.
억 위지 불념하며
위지 불념하며
회인 불고는
회인 불고는
즉 가위 운이 이인이라.
즉 이윤이라.
공서화 왈
공서화
공서화왈
정유 제자 불능학야로소이다.
정유제자
정유제자 불능학야로소이다.
자 질병 이어신을
자 질병이여신을
자로 청도한대
자로 청도한대
자로 청도한대
자왈 유저아
자왈 유저아
자왈 유저아
자로 대왈 유지하니
자로 대왈
자로 대왈 유지하니
내왈 도이우 상하 신지라 하니이다. 내왈
외왈
내왈 도이우
상하 신지라 하니이다. 자왈 구지 도구인이라.
자왈 구지
구지 도구인이라.
구인이라.
자왈 사이 불손하고
사이
사즉 불손하고
사즉 불손하고
검즉곤이
검즉곤이
고니
여기 불손야론
여기 불손야론
여기 불손야론
영곤이라.
영곤이라.
고니라.
자왈 군자는 탄 탕탕이요
자왈 군자는 탕탕이요.
군자는 탕탕이요.
소인은 장척척이니라.
소인은 장척척이니라.
척척이니라.
자왈 온이 여하시고
자왈 온이
나는 온이 여하시며
위 불명하시며
선생님
예, 위 불명하시며 공이 안 이르시다.
그만하라고 그러는가 보네요.
예.
예, 마지막 줄인데 5분만
그래.